세상을 연결하는 뉴스, 뉴스브릿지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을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빵 주세요라는 그림책의 작가인데요. 왜 특별한지 함께 만나보시죠. 작가님 어서 오세요. 어, 먼저 시청자 여러분에게 우리 간단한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빵 주세요라는 동화책을 쓴 열세 살 작가 정유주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빵 주세요라는 책을 작년에, 그러니까 우리 열두 살 때 썼어요. 빵 주세요는 어떤 내용인가요?
빵 주세요는 동생과의 갈등, 어린이들의 고민, 그리고 동심이 들어간 이야기 네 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표제작인 빵 주세요는 엄마, 언니와 나가 놀고 싶어하는 동생이 빵을 달라고 소리치며 엄마와 언니를 불러내는데요. 엄마와 언니는 그 소리를 듣고 마지못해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같이 함께 밖으로 놀러 나가는 이야기입니다.
네, 어떻게 이 책을 쓰게 됐는지 궁금해요. 평소에도 글쓰기에 관심이 많았어요?
원래 글쓰기에는 관심이 많지는 않았어요. 그냥 가끔 멍 때리다가 생각나면 글 쓰고 그게 전부였거든요.
네.
그러다가 한 마법사 이야기를 쓰게 됐는데 친구들이 많이 좋아해줘가지고 그때부터 글쓰기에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빵 주세요라는 책을 쓰게 되었고 책 속 주인공이 빵 주세요, 빵 주세요 하는 게 랩하는 것 같다면서 친구가 많이 좋아해줬어요.
음.
그래가지고 다른 이야기들과 함께 엮어서 동화책으로 내게 되었어요.
네, 이 빵 주세요라는 책에 실린 이야기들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혹시 우리 유주 작가님의 이야기인가요?
음, 제가 세 살 차이 나는 동생이 있는데 그 동생이랑 같이 싸웠던 일 아니면 재밌게 놀았던 일을 떠올리면서 스토리를 만들었거든요.
네.
빵 주세요의 주인공처럼 제 동생도 빵을 많이 좋아해요. 아, 근데 저는 거기에 나오는 언니처럼 동생한테 소리치는 언니는 아니에요.
네. 네.
아, 그, 그리고 열두 시 친구 이야기의, 이야기는 진짜 저와 제 친구가 경험했던 일이에요. 그리고, 음, 그래서 제 단짝 친구한테 그 이야기를 보여줬더니 친구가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어, 제가 친구였어도 너무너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유쾌한 그림들도 정말 포인트예요. 그런데 이 그림들을 우리 유주 작가님이 직접 그렸다고 하죠. 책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그림이 있나요?
저는 가장 마지막 이, 이야기인 열두 시 친구의 공부 방법의 첫 그림을 좋아해요.
네.
음, 손가락을 덩쿨로 이어놓은 그림인데요. 음, 그 덩쿨은 잘 안 끊어지잖아요.
네.
그래서 우정이 영원하다는 걸 표현한 거거든요. 저도 친구들이랑의 우정이 계속 영원했으면 좋겠다는 그림, 생각을 담은 그림이어서 많이 좋아해요.
네, 사실 이렇게 책을 낼 정도로 완결된 이야기를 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혹시 책을 쓰면서 어려웠던 점은 없을까요?
책을 쓰면서 어려웠던 점은 별로 없었어요. 책을 받았을 때는 다른 사람들이 친구들처럼 재밌게 읽어주지 않으면 어쩌지 하는 걱정도 많이 했는데, 반면에는 사람들의 공감도 많이 받고 음, 돈도 많이 버는 작가가 되고 싶었어요.
네, 너무 좋습니다. 네, 열두 살의 나이로 그림책을 낸 정유주 작가를 만나고 있습니다. 내 자녀를 이렇게 자존감 높은 아이, 또 생각 많은 아이로 키우기 위해 부모님이 어떤 지원을 했을지도 정말 궁금합니다. 미리 만난 유주 아버지에게 직접 들어봤습니다.
다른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정서적인 안정감에 대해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자기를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시각을 길러줘야 된다는 점을 특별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정서적인 안정감을 통해서 자기 내면을 어, 강하게 키워나갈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자기의 생각이랑 뭐 제삼자의 생각을 두루 접하면서 어, 자기만의 가치관을 형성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모로서는 교육에 대한 지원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교육을 하면서 아이가 체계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배울 수 있, 있다라는 거는 뭐 일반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 아, 그걸 통해서 이제 부모가 해줘야 되는 거는 어, 조언자의 역할도 같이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친구같이 이제 같이 고민도 해보고, 그 하고 싶고자 하는 일이 있을 때 이제 비전에 대해서도 같이 고민해보고, 그리고 또 성장할 수 있게끔 어떤 어, 작은 목표를 향해서 충분히 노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부모님의 지원 속에서 아주 끼가 많은 어린이로 자란 것 같습니다. 글쓰기와 그림 그리기, 이런 활동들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음, 저는 글을 쓸 때 대부분 편지 형식으로 써요.
네.
왠지 짜증낼 때 누군가 한 명이라도 내 기분을 알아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글을 쓰거든요. 그르, 그러면 마음이 한결 더 나아지고 더 마음이 편안해져요.
네.
그리고 그림을 그릴 때는 아무 생각 없이 그림의 명작이 나오거든요. 내 마음이 고스란히 표현된 그림이니까요. 음, 그래서, 그래서 그 그림을 보면 제가 마음이 많이 편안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글과 그림은 제 친구 같은 존재예요. 항상 공감해주는 친구요.
네, 그렇다면 우리 앞으로도 정유주 작가님의 작품을 만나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또 책을 쓸 계획이 있나요?
아직 동화책을 쓸 계획은 없어요. 그 대신 동시집 하나를 쓰려고 해요.
네.
어린이들의 마음을 누구보다 제가 더 많이 알 것 같기 때문에 제가 시를 쓰면 많이 좋아해 줄 것 같아요.
네.
음, 평범한 제가 쓴 거니 어린이들도 재밌게 읽겠죠.
그, 그리고 동화책을 쓴다면 빵 주세요 투를 내고 싶어요.
아, 네.
음, 삼 년 전과 현재 모습이 얼마나 달라졌는지 비교하면서 보면 재밌을 것 같아서요.
아, 재밌겠습니다. 오늘 어린이날입니다. 우리 사회의 어른들에게 어린이로서 바라는 게 있다면 우리 한 말씀 해줄까요?
음, 어른들은 종종 숙제 다 했어? 방이 왜 이렇게 지저분해? 하면서 어른, 자녀들에게 폭풍으로 잔소리를 하잖아요.
아이고, 네.
전 그 잔소리들 무지 싫어요. 들으면 머리가 아프거든요.
네.
멀리서 날아오는 공처럼 맞으면 아파, 아파서 싫어해요.
네.
그래서 일 년 중 어린이날만큼은 우리에게 평화로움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만이라도 잔소리를 하지 마시고 어린이들이 자유롭게 평화롭게 쉬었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집에 가서 오늘만큼은 잔소리하지 않는 엄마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의 구체적인 꿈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어떤 어른이 되고 싶어요?
음, 사람들의, 사람들이 재밌게 공감할 수 있는 책을 쓰는 작가가 되고 싶어요.
네.
그리고 저는 어른이 된다면 기억력이 좋은 어른이 될 거예요. 어, 요즘 어른들은 다 자신이 어렸을 때, 어린이였을 때 감정을 다 잊어버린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이렇게 어린이들을 못 살게 굴죠. <laughs> 그래서 나중에 제가 어른이 되면 이 마음을 꼭 기억해서 어린이들에게 음, 못 살게 굴지 않는 그런 어른이 될 거예요.
아이고, 네. 반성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제가 먼저 공감하는 어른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유주 작가님의 동시도, 동시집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